안녕하세요. 사십 대 중반 꿈꾸는 성형외과 대표원장의 배우자입니다. 저는 삼 년 전 수술받은 눈썹을 올리는 이마 거상술로 어려 보이고 시원해 보이는 인상이 되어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미 남편 병원 채널에서 여러 번 소개하고 제가 직접 수술받기도 한 내시경 이마 거상은 특히 눈과 눈썹 사이가 좁아서 눈뜨기가 힘들고 날이 흐리거나 피로하면 눈이 뽑힐 것처럼 피곤하신 분들, 눈썹 비대칭과 눈썹 끝이 아래로 처져서 슬퍼 보이는 눈썹과 눈썹 머리가 아래로 떨어져 화가 난 듯한 앵그리버드 눈썹 교정에도 즉각적인 교정 효과가 있어 추천하고 싶습니다. 거울도 보기 싫고 사진도 찍기 싫고 작아지고 처지는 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이마 거상 말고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금방 개선이 된다는 점, 우리 다 아이도 낳았는데 이거 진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사십 년은 더 살아야 되는데 얼굴도 노후 대비를 해야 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노화 시계를 멈추고 저속노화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